오늘은 쉬는 날. <clears throat> 발목은 계속 아파서 그냥 쭉 쉴까 하다가 그래도 한 삼십 분만이라도 조깅하려고 어, 나왔고, 아, 이 발목에 충치 먹은 거는 신경치료가 아니고 진짜 완벽히 나을 수만 있으면 그냥 발치해갖고 임플란트 하고 싶을 정도라니까. 아, 그냥 의족을 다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물론 바닥은 카본 플레이트로. 아, 아주 좋아. 아, 요새 카보로딩 했던 습관은 남아있고 일단 회복하고 발목 아프다고 회복하고 이러니까 조깅량은 줄어들어갖고 아, 자꾸 체중이 늘어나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오늘은 통으로 한번 굶어봐야지 했는데 유튜브 알고리즘이 어, 왜 그게 떴는지 모르겠는데 스모 선수들 무슨 먹방, 먹방도 아니야. 그냥, 그냥 회식하는 거 그걸 찍어 놓은 건데 이게 안 볼 수가 없다니까. 이게 스트리트 파이터 그 혼다가 스무 명, 어, 열 명, 열대 명, 스무 명이 조그만 식당 들어가갖고 어, 막 그 뭐냐, 야끼니쿠라고 하나? 그 막 고기 불판에, 조그만 불판에 막 구워 먹는 거. 야, 이거 먹방도 아니야. 이거 작정하고 찍은 것도 아니고 그냥 회식, 회식 장면을 찍는 거. 어, 진짜 기괴하다니까. 어, 뭐 항아리 같이 생긴 사람들 이렇게 쭈르륵 줄 서갖고 대사도 없어, 대사도. 아, 맛있겠다. 어, 맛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 그 어디 그 우마이 우마이. 어. 그리고 막 자기들끼리 막 깔깔거려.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맛있다 그러면서 막 웃고. 어, 와, 이런 컬트적인 영상은 진짜 그나마 뭐 아뜨거 정도 나오면은 그냥 다 배잡고 막 뒤집어질 정도로 웃는다니까. 그만큼 재미가 없는 그런 영상인데, 어. 아, 진짜 홀린 듯이 봤네, 홀린 듯이. 먹고 있는 걸 보는데 와, 이게 맛있게 먹지도 않아. 입도 꼭 다물고 쩝쩝거리지도 않고. 어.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어, 이 입으로 들어가는 장면이 특히 면 같은 거 먹을 때 석유, 석유 시추하는 느낌? 음. 바닥에서, 지하에서 끌어올려져 가지고 뿜어져 나오는, 나오는 거 받아먹는. 어, 어, 진짜 기괴한 영상. 백팔십 킬로그램짜리 사람이, 사람들이 백팔십 킬로그램 참치 먹는다는 영상이 있었는데, 예, 거기서 이제 쫄따구들이 이제 초밥 만들고, 이제 좀 대장급들은 방에서 기다리고, 근데 이 쫄따구들이 초밥 만들면서 하나 만들고 두 개는 지가 먹고, 그냥 엄청 초밥이 안 나오니까 막 대장들은 막 초조해하고, 쫄따구들은 선채로 그냥 왕창 먹어대고. 아, 그거 보면서 어, 식욕이 좀 많이 없어져가지고, 어, 오늘은 일단 저녁만, 저녁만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어, 점심 때 그걸로 버텼네. 아, 그걸 보는데 대리만족도 아니고 그냥 먹는 행위 자체가 좀, 어, 기괴하게 느껴져가지고 좀 이질감이 들었다니까. 아, 특히 스모 선수가 안경 낀 모습 보는데 그 모습이 꼭 무좀 걸린 발에서 오이비누 냄새 나는 그런 이질감. 아, 딱 그 정도. 그 사람들이 이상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그 영상 자체가 너무 생생해서, 어, 그래서 좀, 좀 오히려 더 이상해. 현실감이 없어. 너무 현실적으로 찍어서. 어. 아, 희한하네. 어쨌건 앞으로 살을 좀 빼야 될 때는, 어, 스모 선수 먹방을 봐야 되겠어. 어. 아, 그 부하가, 부하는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되나? 그럼 좀 서열이 낮은 선수가 표정 썩는 게 있는데, 그 대장이 아, 자기 감기 걸리기 싫어갖고 매운 거 좀 먹어야 된다고. 어, 매운 거 먹고, 아, 내일 아침에는 내 엉덩이가 아프겠지만은 좀 먹어둬야겠다고. 그래서 막 고춧가루 풀어서 먹는데, 네, 바로 그 옆에 있던, 아, 그 서열 엄청 낮아 보이는 그 선수가 표정이 엄청 안 좋아. 그냥 이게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내가 들었을 때는 그 서열 높은 선수 볼일 보고 나면은 자기가 못 닦으니까 어, 서열 낮은 사람 시켰다고 하는데 지금도 그런가? 하여튼 그 옆에 애는 막 그 대장이 막 이거 매운 거 먹으라고 해도 아 자기 못 먹는다고 안 먹고 못 먹겠다고 오바 떨면서 한 입 먹고 아 도저히 매워서 못 먹겠다고. 아, 하여튼 그 생태계 아, 평범한 사람들 같긴 한데 어, 안 평범한 어, 좋아 좋아. 아 이게 오늘의 내 결론은 아닌데 일단 맞아. 아 근데 그 사람들 먹는 거 보고 샤브샤브가 땡기니까 샤브샤브를 먹으러 가야겠다. 아, 맞아 맞아. 오늘의 교훈은 오히려 그런 사람들 걸 보면서 어, 아 그래 그 사람들은 의무적으로 먹어야 되니까 어, 그 진심이 느껴져서 특히 서열 낮을수록 고기보다 밥을 더 많이 먹어. 어, 맞아 맞아. 의무적 일이라고 생각하면 괴로워져. 아. 어쨌든 요번 주까지는 대충 널널하게 뛰고 지금도 칠삼공, 팔공공, 팔삼공. 어. 가보자. 아, 칠오공이네. 오케이. 아주 좋아. 다음 주부터는 어, 일주일에 한 번 포인트 가져가야지. 해봐야지 뭐. 하긴 <clears throat> 스모 선수들도 뭐 제마, 동마, 춘천 마라톤 이런 거 보면은 그 사람들이 보기에도 되게 기괴해 보일 수 있겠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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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지. 정석근 같은 사람 보면서 막, 어, 막 이질감 느끼고. 맞아, 맞아. 근데 사실 정석근 보면서 나도 조금 이질감 느끼긴 해. 어. 이질감이 아니지. 어. 존경심. 평생을 그렇게 자기 관리한 거. 어. 아니, 스모 선수들도 그게 자기 관리하는 거라니까. 어. 맞아, 맞아. 다 다른 생태계가 있는 거라니까. 어. 오케이. 오늘은 이제 저녁 먹으러 가자. 아, 맥주 한 잔 먹을까 말까? 일단 두고 보자. 일단 이번 주는 질주도 생략. 오케이. 내일까지만 회복하자. 아니지. 일요일날 대회니까 토요일까지 회복 꼭 해.